But it's true. I wanna hold you when I'm not supposed to. When I'm lying close to someone else, you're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I could get you out of it if I could do it all again. I know I'd go back to you.
Apagando las luces.
코로나 끝나고 그냥
우리 4인큐가 올딜이면은 양심이 없지 않을까?
아, 이미 양심 없앴는데.
양심 없게 가자.
미안.
양심 없게 아질하자.
아니야. 오, 33이야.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근데 저 인큐가 너무 불쌍해 보여. 그냥 자기들도 딜러하지 왜,
뭐야. 우리 1, 2, 3이야.
자기들도 딜러하지 왜 저 신뢰해주고 있어.
여러분들 이제 메타는,
그래도 옛날보다는 낫지.
너무 착해서 그래.
옛날에 그냥 하자마자 6딜이었는데.
표적은 많은데 시간이 없네.
여러분들 이제 무조건 메타는 투 라자 솜브라 3일입니다. 무조건 쓰세요. 개사기입니다.
진짜?
어, 진짜로.
경쟁에서 써보니까 개사기야. 해킹 한 번 당하면 끝이야.
팀에 그럼 솜브라 잘하는 애 있으면은 노답이겠네.
게임 터져.
팀에 현우 같은 애 있으면은 게임.
자리아나 라인 해킹 당하면 거기서 게임 끝이야.
야, 라인만 해킹해도 솜브라 3인분이.
옛날에 나. 나 진짜 좀 퇴물된 것 같아.
현우 전성기였을 때가 제일 잘했는데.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근데 라인이 정라인 해킹해도 자리아가 잘하면 거기서 다 막혀.
바로 라자 나왔네. 근데 솜브라는 없는데.
놀라.
자리야 해킹.
아, 팔 안 다쳐. 역시 도리깨. 도리깨 역시 잘 안 닿아요.
와, 겐지 훅 들어오네.
라자라서 궁이 저기 어려워요.
난
아! 안 돼!
아, 나 죽겠다.
살렸어.
씨, 파라
항상 백도어는 남겨둬야지.
이 새끼 잡아. 야, 이 새끼도 잡아. 이 새끼 개피.
파라 해킹.
씨발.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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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아, 힐 밴이다. 망했다.
아니야.
아니야, 너 안 죽어, 너 안 죽어. 살았어.
어예, 살았다.
왜 잘라. 나이스.
나이스, 뭐야.
어디서 지금 살리려고, 어?
얘네 이노 벌써 궁 있는데? 이니야 궁 바로 박자.
아나 잘라.
역전의 망치 가자. 야, 그건 좀 아니야, 이노야.
너 이제 안 죽어?
라인 해킹.
이노야, 너도 범퍼처럼 하고 싶니? 게임을?
간다, 간다.
No.
너 뭐야, 저 범퍼처럼?
가자.
Apagando las luces.
어? 앞에 아무도 없는데?
너 너무 아픈데?
날 막아보시지.
저기요, 너무 앞이에요, 손바씨.
빨리 밀어. 어예.
뒤에 파라.
이따 봐.
팔아 잡아, 팔아.
파라 딸피.
어디, 위치. 아이.
파라 heal pack 모아지 안 보여 저거.
왼쪽.
아우, 안 나왔어, 씨.
내가 올라가서 잡는다.
킹각도 안 나오고.
올라와서 잡는다고? 어떡해.
곧 올게.
아우, 씨, 도리깨 피합니다.
난 갈래.
뭔가?
이거 라인업 빡셌으면은 내가 이렇게 정면들도 넣지 않았어.
나 궁 있어. 아, 파라 개새끼.
금방이야?
와.
어, 나, 네,
아우, 차리 방금 저거 진짜.
씨발, 존나 제발. 아니, 담배 들고 있는데 왜 이렇게 차가 겜지가 들어가? 왜 들어가?
아이고야, 추가됐네 이거.
아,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안 죽어도 돼.
이미야, 연계 알지? 연계다. 내가
2층에 겐지.
간다.
이미야, 주방 빠지면, 쟤네 주방 빠지면
짤.
맙소사.
막아.
얘네 망치 있어.
우리 아나 있을 거 아니야.
아니. 힐 밴 빠졌어.
네, 망.
아니, 방패 들고 있는데 왜 파란데 데미지가
난 갈래.
파라 궁.
들어가지?
아이고야, 잘가.
개새끼.
아이고.
항상 백도어는 남겨둬야지.
쟤네 나노 파라 빠졌다. 게이드.
자탄도 빠졌어.
자탄도 빠졌어. 나이스 게이드.
오케이.
와, 화각 맞췄어.
오.
미친.
얘 온다.
이미야, 연계 알지? 쟤네 주방 빠지면 내가 바로 라인한테 접근해서 바로
얘네 근데 이번에 망치 있어. 야, 인피 쓰고 가, 인피 쓰고 가. 그냥 과감하게 인피 쓰자.
범례.
어차피 금방 차니까.
곧 올게. 안녕.
잡자, 그냥 얘.
Apagando las luces.
가자. 가자, 라인.
이제 안 써도 될것 같아, 이제.
겐지가 연기한다. 좋아.
시작.
나이스 들어가, 나이스.
야, 저
예.
차 올릴게.
이래서 솜브라 사기, 솜브라 사기 하는구나.
알 것 같지?
어. 상금이네.
이미야, 알지?
금방 올게.
적팀의 역전의 망치 조심해.
이제 용검 있다.
오케이.
용검망치 있다.
용검 망치. 아, 용검은 제가 박밀로 바로
깜짝아.
괜찮아.
아, 미친.
죽습니다. 온다, 얘네. 분쇄망치 준비한다.
아, 갔어, 이누야.
책 시작.
좋겠다, 이미야. 존나 뛰어라. 개새끼. 초월 게이드. 씨. 왜
공버프라.
아나 해킹했어, 이누야.
너무 늦었어.
아이고야. 죽어버렸네.
갈래.
아이고야.
공버프라 죽었어.
개새끼.
아,
역전의 디바 간다. 아, 괜찮다. 우리 아나 에임 심각한데. 손가락 두 대 못 맞춘 것 같아.
이따가 필요할지 화물 그냥 저렇게 놔둘 거야?
얘네 자탄 있으려나, 이제?
있을걸?
자탄 있어. 아니, 있어.
난 먹을게.
맥스라냐스테?
있지? 확실하게 말해줘야 돼.
킨제킹.
겐제킹, 반피, 개피, 나이스.
자, 가자.
하나 둘 붙었어.
이거 우리 일부러 뭉쳐있어도 돼. 한번 페이크용으로 한번 해봐. 이게 미로 유튜브에서 배운 거긴 한데.
위치 변환 완료.
이렇게 하다가
빠져! 네! 네!
할 수 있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어, 살았어.
와, 미친, 여기 어디야?
파라도 공이 있겠다. 안다. 미친아. 분쇄가?
이럴 수.
초월 빠졌구나, 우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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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곧 올게.
아, 빠졌어.
어, 뽕검 때 빠졌어.
개새끼들아. 아이, 더러운 놈들.
나 여기 있어.
응.
오케이, 다음 턴 자탄, 오케이. 막을 수 있어.
해킹한 애 없나, 누구?
오케이. 파라, 아니 메르시.
궁 있는지 없는지만 보고 싶은데.
네! 죽을 뻔했다. 오, 파라 잡았다.
우리 야타.
아, 감사.
잘해. 다른 것만큼 잘해.
아, 겐지는 못 해먹겠다.
너가 부활시켰나? 어, 어렵니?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봐.
와, 겐지 이거 모아쓰기 맞았는데.
겐지 어려워.
인우 죽으면은 다음 턴 가자.
아이고.
내가 죽었네?
매트리스 없어요. 얘네 자탄 무조건 있어.
네? 네?
너 잘할 수도 있었는데.
아, 대박 터졌다.
어, 겐지 잔다.
가자.
나 매트리스 없다.
야, EMP 쓰지 말고.
아, 나 매트리스 없었는데 나오라 했어.
오야, 야, 아무도 안 죽어 이러면은.
나 찾는 거야?
아니.
아바나
이게.
어딨어?
건물 안에 파다 있어.
자리야, 자리야.
아니, 파다래.
이거
파다 맞죠? 겐지 있어.
곧 올게.
파라 어디 갔어? 아, 잡혔구나.
메르시 죽었네.
파다네.
뭐야.
민호,
정신봐.
뭐야? 킬밴 날라왔는데?
나 보고 싶었어?
안아보실?
아, 정면이구나.
안아보실? 개핀데? 못 잡나? 못 잡네.
잡을 수 있어. 못 잡아.
못 잡어?
아,
못 잡아.
민현이 폰이야?
아니? 나 엄마가 좀 늦게 온 데서 한 판만 하게.
오버워치 하고 있는데.
어, 한 판만 하고 갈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공각 잡히면,
아까부터 있었는데.
자, 해킹.
지금.
라인 해킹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대박이다.
아, 다리 아파.
나이스.
오케이.
오, 나이스!
어?
잔다. 어, 아니야, 해킹이야, 해킹이야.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나님. 죄송합니다.
이따 봐.
파라 개딸피, 파라 개딸피.
하나 어딨어? 나오라.
파다, 하늘 안에 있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안 돼.
파라 해받았네.
야, 솜브라 잘 도망다녔다.
현우 몇 대시야?
나 2대.
근데 누가 꼈? 아, 너가 꼈구나.
어, 재울 줄 몰랐어.
안녕, 해킹
우리 하나 못 재울,
겐지 해킹.
시작.
못했다.
우리 하나가 못 재울 줄 알았거든. 왜냐, 못 재우게 생겼어.
왜?
그니까 저걸 잡을 줄은 몰랐어.
아까, 아니, 아까 우리 솜브라 두 대 썼는데 두 대 다 못 맞췄어.
아, 금방 올게.
진짜 아까도 겐지 한번 재웠는데.
나 여기 있어.
질풍참 쓰는.
근데 그건 내가 깨운 게 아니야.
아, 그땐 그냥 잡았어. 그냥 겐지.
얘네 자탄 있나? 한 번만 해.
어, 있어.
나 찾는 거야?
내가 보고.
라인 해킹 못했다.
난 갈래.
아, 파라, 진짜 개.
뭐야, 깜짝.
아, 파라 개핀데 안 뒤져. 아, 나 빨리 가봐. 얘들아, 부탁이야.
와, 미친 저 딜 뭐야? 라인 해킹 했는데.
또 용방. 야, 잡아.
저 잡겠는데?
야, 이게 안 죽어?
뭐야, 저게 안 죽어?
잡아. 어?
야, 저게 안 죽어?
야, 저 개딸핀데?
이럴 수가.
아니, 미친.
민현이
1벤이었.
아나가 한 대라도 맞췄으면 잡았는데 저거.
이따가 필요할지도
계속 근접공격하고.
아, 저 근접만 때리면 잡았는데.
모르겠어.
아, 갑다.
그니까.
이거 바로 죽는데? 아니야, 둔피는 아닌 것 같아. 이 추천이야. 씨발, 파라가 존내 안 뒤져. 파라 완피. 제발.
갈까? 잠깐만.
곧 올게.
옛날 둠피스트였으면 나 파라 잡았는데.
옛날 둔피. 옛날 둔피.
기다려 기다려.
야, EMP 써 용감.
죽지 마, 나오생. 간다 간다.
야, 겐지 딸피.
아, 힐 받았어, 힐 받았어. 얘네 버틴다.
아,
아, 라인 개피. 라인 두 번 해킹. 이래.
나 불 붙었어.
파라.
날 건드리면 더 안 될걸.
여기 겐지.
아이고.
파라 위치, 저기 있네. 나이스. 얘네, 궁 거의 다 있겠다, 이제. 파라 빼고. 파라랑 겐지 빼고.
아, 저게 해킹 안 돼?
너무 멀어. 못 봐줘.
위치 변환 완료.
나 궁 있어. 근데 쟤네, 나 궁 쓰면 쟤네 다 찼을 것 같아서 다 있어.
위치 변환 완료.
뭐 이런 것도 있었네.
안녕.
아, 제발.
안돼 이네야. 안돼 이네야.
와.
자리야는 대체 여기까지 나온 거야?
아, 파라 뒤에.
아, 미친. 네, 그냥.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아니, 파라 개프리딜인데? 개맞추는데?
파라를.
파라 딸게 없다.
없어.
나만 볼게 난데, 쟤 메르시가 너무 케어해서 안 죽어.
난 갈래.
진심.
시작해볼까?
야, 파라 무리했다.
파라 개피, 진짜 개피, 진짜 개피.
와, 씨, 아나. 아나 때문에 안 죽었어. 야, 겐지 무리했다.
이런.
겐지 궁 있어, 근데. 조심해라.
뭐야 이거?
이는 죽어요.
Intentemos otra vez.
뭐야 이걸?
이거 지금 나노 겐지 준다고? 뭐야, 나 자탄 못 먹었네? 미안해.
이걸 왜 줘?
몰라, 쓸 것도 없었네. 살린 용도 준 거 아니야?
그런가?
나 살린 용도 준 거 같은데.
EMP 있어. 막판 가보자.
그럼 용어 괜히 썼네.
나 자폭 있어.
일어나세요.
쓸 때 말해.
그냥 써봐. 지금 써봐.
Apagando las luces.
아, 이거 자폭가 이상하게 나왔다. 야, 너 컷
야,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갔다.
라인 해킹.
아, 나 궁 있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라인 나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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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2층 못 비벼.
라인 한번 더 해킹.
내가 비빌 수 있긴 한데. 비벼?
비볐어 일단.
파라 맞출게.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
야, 저게 안 죽어?
파라 한 피.
메르시 해킹.
파라 한 피.
치유가 필요해.
잘 개피인데.
메르시 딸피. 어, 뭐야?
어? 어.
왜 안 비벼?
어.
나 파라 보고 있어.
어?
나 파라 보고 있었네. 오잉.
맙소사.
안 돼. 어?
아이, 그래도 잘까.
오, 왜지? 아니야, 나가자. 나가자. 나 보였어.
아야.
아, 그러네. EMP 준.
어이. 어, 어이?
I know I'd go back to you.